이번 개념은 형용사의 서술적 용법입니다. 형용사는 크게 두 가지 용법으로 사용되는데 명사를 수식하는 걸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수식한다, 한정한다 이런 개념이 꾸민다란 뜻으로 비슷한 용어잖아요. 자, 이번엔 명사를 수식하는 거 한정하는 게 아니라 보어로 사용되는 걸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고 형용사는 대부분 이 두 가지 용법에 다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서술적 용법, 즉 보어로 사용되는 이 서술적 용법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될 텐데 문장을 보시면 그녀, 그 다음에 보인다, 동사, 그녀가 예쁜 거니까 pretty는 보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왼쪽을 A, 오른쪽을 B라고 봤을 때 A, B가 같다 그러면 이 B가 보어가 되겠고 그 다음 A, B가 다른 사람, 다른 상태, 다른 거야 라고 하면 이 B를 목적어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를 주어, 생각했다 동사, 그 사람은 그녀가 아닐 테니까 이거 목적어라 볼 수 있죠. 그녀를 A라고 보고 예쁜을 B라고 보면 그녀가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녀가 예쁜 거잖아요. 그러면 이 A와 B가 같은 거니까 이쪽은 보어가 될 텐데 목적어에 대한 보어는 목적 보어 또는 목적격 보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냥 주어에 대한 보어는 주격 보어 이렇게 써도 되고 주격 보어는 그냥 C로 쓰는 경우도 대부분 좀 많더라고요. 어쨌든 C든 주격 보어 SC든 이렇게 보어로 사용되는 것들이 서술적 용법의 주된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대부분 서술적, 한정적 용법 둘 다 사용될 수 있는데 이곳에 제가 모아둔 건 서술적 용법으로만 둘 다 쓰일 수 있는 게 아니라 보어로만 사용할 수 있는 서술적 용법으로만 사용하는 열 몇 개의 이런 형용사가 있고요. 이 well은 건강한 이런 뜻이에요. 잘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일 때는 건강한 이런 뜻이에요. 가만히 보시면 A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요건 참고를 하시고 요렇게 afraid부터 마지막 worth, 이 worth는 명사일 때 가치, 그리고 형용사일 때는 가치 있는 이런 개념의 형용사, 명사 둘 다로 쓰일 수가 있는데 이런 단어들은 명사를 꾸미지 못하고 보어로 사용되는 서술적 용법에만 쓰고 그 다음에 이 단어들, 이 4번에 나오는 단어들은 명사를 꾸미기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분류해서 이걸 암기할 필요가 있는데 한정적 용법은 en으로 끝나는 경우가 제법 있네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되 이걸 100% 다 외워야지 그런 느낌보다는 쭉 보시면서 이런 것들은 서술적으로, 이런 것들은 한정적으로만 쓰이네, 이렇게 해서 여러 번 볼 생각하세요. 한 번에 100% 다 암기하려면 좀 피곤하고 하기 싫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보겠다, 여러 번 반복하겠다, 이런 마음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보세요. afraid 할 때 이 afraid는 두려운, 무서워하는 이런 뜻인데 여기에 A로 시작되는 명사를 꾸밀 수가 없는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는 거니까 나는 두려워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꾸며주게 이렇게 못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I'm afraid 명사를 꾸밀 수가 없는 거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 이 only라고 하는 거 부사인데 단지 아니요. 아니요. 사전 보시면 부사의 단지 말고 형용사일 때 유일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only는 한정적 용법으로만 쓰인다. 부사일 때는 단지 다만이지만 형용사일 때는 유일한 뜻이고 한정적 용법에만 쓰지. 그래서 뭔가 꾸며줘야 되는데 꾸며줄 게 없네. 이렇게는 안 돼. 한정적 용법으로 이렇게 꾸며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지. 그래서 뭐는 안 되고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뭐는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신경 써 주시되 이번 개념이 서술적 용법이니까 얘는 좀 빨리 다 외우시고 이 녀석은 다음 시간에 다음 개념에 여기 나오잖아요. 그때 뭐 한정적 용법으로만 쓰이는 얘를 그때 외운다든지 그렇게 하셔도 되겠네요. 자, 보세요. 이 물고기, 그 물고기 살아있네라고 할 때 명사를 꾸며주지 못하잖아요. 명사가 없으니까 꾸밀 단어가 없죠. 그래서 alive. 이 alive라고 하는 살아있는 이 녀석을 쓰면 되죠. 명사를 꾸밀 게 없으니까 서술적 용법으로 쓰는 거예요. 얘는 동사일 때야 live이죠. live, 살다. 그런데 여기에선 형용사 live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동사일 때는 live, 형용사일 때는 live. 발음이 좀 다르죠. live이 아니라 형용사일 때는 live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니까 얘는 뒤에 꾸며줄 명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못 쓰는 거죠. A가 붙은 alive는 서술적으로만 쓰지 한정적으로 못 쓰는 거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이 live show, 그래서 생방송, 아, 생방송, <laughs> 생방송, 생방송? 어쨌든 생방송의 그 프로그램 쇼를 말하는 거고 생생한 이런 의미라고 봐도 상관없죠. 어쨌든 live show 명사를 꾸며줄 수 있으니까 한정적으로 쓰는 거고 얘는 명사, 꾸밀 명사가 없으니까 서술적으로는 얘를 써야 되지. 이런 기본 개념이 잡히고 이거 두 개 다 결국에는 다 암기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얘만 좀 암기하시고요.
자, 감각동사 5개의 감각이라고 해서 줄여서 오감동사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감각동사, 오감동사 전반적으로 느끼는 feel, 그 다음에 look, smell, taste, sound. 근데 look은 되는데 see, watch 안 돼요. 이 sound는 되는데 hear, listen to 안 됩니다. 제가 방금 말했던 feel, 느끼다. 그 다음에 look, smell, taste, sound 이 5개만, 5개의 감각, 그래서 오감동사 같은 말인데 얘들은 뒤에 형용사 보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얘도 보어로 사용된 서술적 용법의 하나로 나온 거죠. 보면 야, 너 매우 행복하게 보이네? 이상하다. 이게 더 자연스러운데 ly로 끝나는 건 부사지. 한글로 굳이 번역하면 행복하게. happy라고 하는 건 형용사야. 형용사일 때 happy는 받침 니은으로 끝나는 거니까 행복한. 제발 행복하다. 다로 끝나게 하지 마세요. 영어에서 다로 끝나는 건 동사만이 다로 끝나요. 쌤, 이거 행복하다 할 때 I am happy잖아요. 그 다는 am 때문에 온 거예요. I am happy, am, am이 이다. happy는 행복한. 형용사는 다로 끝날 수가 없어요. 동사일 때만 다로 끝나지. 형용사일 때는 주로 이렇게 받침 니은으로 끝나는 경우가 거의 99%예요. 근데 부사는 뭐뭐 하게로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한글로만 따지면 야, 너 매우 행복하게 보여. 자연스러운데 맞아요. 근데 영어 문법상 이거 오감동사네? 그러면 형용사 보어를 써야 돼. 한글의 뜻이 뭐가 자연스러운지는 중요하지 않아. 영어 문법에는 보어에는 형용사는 되지만 부사는 보어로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답이 happy야. 그리고 이 형용사를 꾸며주는 very를 사용하는 건 상관없죠. 마찬가지로 야, 그거 멋진 들린다, 멋지게 들린다. 얘가 좀 더 자연스러운데 맞아요. 그런데 답이 greatly가 아니에요. 이거 오감동사네. 들리다 사운드. 그러면 형용사 보어를 써야 되는 거니까 멋진 들린다, 멋지게 들린다. 얘가 자연스러운데 아무리 한글이 자연스러워도 오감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를 써야 되지 부사는 보어가 올 수 없기 때문에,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답이 great이 되는 거죠. 자, become형 동사는 이런 동사들 다음에 형용사 보어가 나오게 되면 원래 come이 오다, fall은 넘어지다, 쓰러지다, get은 스물 몇 가지의 뜻이 있고 그 다음에 go는 가다, grow는 자라다 이런 뜻인데 run은 달리다, turn은 돌다, 변하다 이런 뜻인데 이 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오면 이 형용사 보어 상태가 되다. 이런 상태가 되다, 되다, 되다. 이 모든 단어의 기본 뜻을 버리고 전부 다 되다라고 하는 become의 뜻이 되기 때문에 이런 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오는 그런 구조일 때만 얘를 전부 다 become형 동사라고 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come 다음에 true. 사실, 그 방향으로 사실이 되는 쪽으로 오다. 그래서 실현되다. 와, 사실이 되어서 실현되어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잠에 푹 빠지다, 잠에 떨어지다, 잠들다, fall asleep. 그 다음에 get angry, go bad는 음식이 나쁜 쪽으로 가다. 그래서 음식이 상하다가 되는 거고, grow old나 get old 늙다가 되겠고, 물이 마른 쪽으로 달려가다. 막 그 증발할 때 빠르잖아요. 막 빨리 이렇게 증발. 그래서 run dry, 액체가 마르다. turn pale은 pale이 창백하니까 창백하게 변하다. 그래서 창백해지다. 어쨌든 요렇게 주로 숙어처럼 사용되는 거니까 암기하시고요. 자, 실현되다네. 그러면 여기에 come true. 선생님, come 대신에 become true. come 대신에 become true라고 쓰면 안 됩니까? 뭐 그렇게 써도 상대방이 알아는 보겠지만 그게 우리도 중간고사라고 하지 가운데 고사라고 하지 않잖아요. 물론 가운데 고사라고 하면 외국인이 아, 그런 말을 썼으니까 중간고사란 말이구나 뭐 이렇게 알아는 들을 수 있지만 중간고사가 훨 자연스럽죠. 가운데 고사보다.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냥 come true 이렇게 쓰세요. 됐죠? 그 다음에 상하다, go bad잖아요. 나쁜 쪽으로 가다 상하다. 그런데 3인칭 단수니까 milk가 goes bad. 만약에 상한다가 아니라 상했다. 과거면 went bad. 요런 거 상한다 현재니까 goes bad지만 요렇게 과거면 went bad. 이런 es를 붙이는 3인칭 단수 s나 과거형 이런 것들은 신경을 여러분들이 좀 써가면서 디테일하게 실수하지 않도록, 감점되지 않도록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 개념은 서술적 용법이고요. 다음 개념은 형용사의 한정적 용법입니다.